2025년은 을사년으로 60간지의 42번째인 청색의 을과 뱀을 의미하는 살을 상징하며 푸른 뱀의 해, 즉 청사의 해이다. 말띠는 오행으로 오화에 해당하여 2025년 을사년의 망신살이라는 특별한 기운을 품게 된다. 이 기운은 경오생, 임오생, 갑오생, 병오생, 무오생에 태어난 사람이라면 2025년에 반드시 만들어내는 신살이다. 망신살이란 12신살 중 하나로 이름에 죽일 살이 들어가 있어서 다소 두려움을 느낄 수 있으나 크게 염려할 필요는 없다. 사주명리학은 계절의 변화와 천문학에 따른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두고 있으며 그 본질 속에는 반복되는 주기성을 갖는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즉, 사주란 반복되는 주기에 따른 고찰인 것이다. 이처럼 현재 내가 어떠한 큰 흐름 속에 있는지를 직관적으로 이해하는 데 의미를 두고 현재 내가 처한 환경 속에서 할 수 있는 지혜로운 행동과 피해야 할 행동을 알아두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망신살은 명리학에서 비롯된 개념으로 한자로 망할 망, 몸신이라 쓰며 가정의 재산을 낭비하고 개인의 건강이나 명예를 해치는 상황을 의미한다. 이는 폐가망신이라는 뜻과 직결되어 가족의 부를 소진하고 스스로를 파멸로 이끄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부정적인 영향을 나타낸다. 망신살이란 개인의 실수나 욕심으로 인해 재산이나 명예를 잃게 되는 상황을 가리키는 데에는 특히 금전적 문제나 대인관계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날 수 있다. 예를 들어 성공을 거듭하던 와중에 과도한 욕심으로 오히려 재산을 탕진해버리거나 부적절한 이성관계로 인해 사회적으로 매장당하는 경우가 이에 해당한다. 망신살은 개인이 겪을 수 있는 가장 부끄러운 상황 중 하나로 여겨진다. 즉 개인의 실수와 욕심이 불명예를 초래하고 이로 인해 예기치 않은 큰 문제에 빠질 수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살이다. 그러나 망신살은 그 영향이 상대적으로 덜하다 보니 현명한 대처를 통해 긍정적인 결과로 전환할 수 있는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 일반적으로 망신을 당하는 이들은 노력보다는 과장된 말로 타인을 현혹하거나 자신의 실수를 결코 인정하지 않고 타인에게만 책임을 전가하려는 경향이 있다. 반면 진정성을 가지고 타인을 대하고 자신의 실수를 솔직히 인정하며 책임감을 가지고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려는 노력을 하는 사람은 망신살의 부정적인 영향에서 벗어나 주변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사랑을 받는 인물로 거듭날 수 있는 것이다. 이는 자기 자신을 성찰하고 지속적으로 개선하려는 자세가 중요함을 일깨워주는 것이다. 진실함과 책임감 그리고 자기 개선의 노력이야말로 망신사를 극복하고 더 나은 인간관계를 구축하는 열쇠가 된다. 그렇다면 올해 이런 말띠의 망신사를 활용하여 상승의 기운을 탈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예로부터 왕족과 부유한 사람들은 보석과 장신구가 기운을 보호하고 상승시킨다 하여 평소 늘 착용하였다. 그러나 보석의 제대로 된 사용법과 자신의 기운에 맞는 것을 고르는 방법을 몰라 대부분 잘못 사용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그 효과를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오히려 화를 당하고 있는 분들도 많을 것이다. 무작정 값이 비싸다 하여 좋다거나 값이 저렴하다 하여 나쁜 것이 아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각각의 다른 능력이 깃들어 있는 보석을 자신의 기운과 알맞는 것으로 선택해야 한다는 것이다. 지금부터 2025년 을사년을 맞이한 말띠에게 상승의 기운을 가져다주는 행운의 보석과 그 기운을 이용하여 재물운을 끌어올려주는 놀라운 방법에 대해 알아보자. 2025년 그 어느 때라도 이 보석의 모든 기운을 최대로 발휘하는 방법을 익히게 된다면 올 한 해 부와 번영은 반드시 넘쳐나게 될 것이다. 올해 말띠인 사람들에게 망신사를 활용하여 상승의 기운을 끌어올려주는 행운의 보석은 에메랄드이다. 이 신비로운 녹색의 보석 에메랄드는 지혜와 정의의 신 토트의 선물이라고 전해진다. 에메랄드는 미래를 예언하는 능력과 진리를 밝히는 역할을 한다고 전해져 왔다. 에메랄드는 4000년 전 바빌론 시장에서 판매되었으며 잉카 제국에서도 숭배되었다. 또한 고대 이집트에서는 영원한 생명의 상징으로 여겨졌다. 이집트 파라오들은 그 아름다움과 영적 중요성으로 인해 에메랄드를 소중히 여겼으며 클레오파트라 역시 에메랄드를 성공을 가져다주는 행운의 상징으로 여겨 즐겨 착용했다. 역사적 인물들인 아리스토텔레스, 알렉산더 대왕, 샤를마뉴도 에메랄드를 외부의 사악한 기운으로부터 지켜주는 부적으로 사용했다. 이처럼 에메랄드는 6000년 이상에 걸쳐 많은 문화에서 진리를 밝히고 미래를 예언하는 신비로운 보석으로 여겨졌다. 말띠 사람들이 에메랄드를 품는다면 에메랄드는 말띠 사람들의 마음을 열고 잠재된 예지력을 깨우며 지혜를 모으는 데 큰 도움을 주고 또한 에메랄드는 삶의 모든 측면에서 균형과 평온을 가져다 줄 것이며 신체적, 정신적 균형을 증진시키며 더 밝은 삶을 즐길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이다. 에메랄드는 말띠 사람들에게 녹색의 빛으로 생명과 창조에 대한 존중을 이끌어내며 필요한 것만을 취하고 취한 것을 되돌려주어 균형을 유지하려는 강한 책임감을 부여할 것이며 말띠 사람들의 삶 속에 풍요로움과 번영을 불러오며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게 될 것이다. 말띠 사람들에게 축복과 같은 보석이 되어줄 것이다. 이 행운의 보석 에메랄드는 그 자체로도 말띠의 몸에 기운을 불어넣을 수도 있지만 금과 함께 착용하게 되면 그 힘이 더욱 크게 발휘된다. 옛 기록들을 살펴보면 금을 태양과 같이 빛을 불어넣는 귀중한 장신구라 하여 자신의 기운을 상승시키고 보호하기 위해 늘 착용하고 다니셨다. 금은 단순히 물질적 가치를 넘어서 재물운과 건강운을 강화해주며 기와 운을 조화롭게 하는 풍수적 의미를 지니고 있었기 때문이다. 특히 반지나 목걸이, 귀걸이와 같은 장신구를 가보로 여기시며 대를 이어 후손들에게 물려주는 것을 집안의 전통으로 삼기도 했다. 이러한 금은 특히 왜소하신 분이나 양기가 약해지시는 중년 이후의 분들에게 최고의 풍수 도구라고 전해지는데, 이는 금이 체내의 기를 조절하고 생명력을 불어넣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이 행운의 보석을 반지, 귀걸이, 목걸이로 활용하여 말띠의 약해진 기운을 강화하고 운을 상승시킬 수 있을까? 놀랍게도 풍수학의 말띠의 건강운과 재물운을 상승시켜주는 간단한 방법이 전해진다. 이 방법을 익힌다면 2025년 을사년에 큰 부를 축적할 수 있을 것이다. 첫 번째, 건강운을 살리는 반지 착용법이다. 예로부터 풍수학에서는 손은 인체의 축소판이라 여기며 손가락의 형태와 혈액순환의 정도를 통해 건강의 이상 징후를 읽어냈다. 이런 지혜는 현대 한의학에서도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 그러나 일상에서 매번 침술과 같은 치료를 자주 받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려운 일이다. 이에 풍수학에서는 금반지를 착용함으로써 약해진 부위의 기를 보호하고 안정화할 수 있다고 말한다. 간이 약하여 늘 피곤하신 분, 심장이 약하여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으시는 분, 위와 장이 약하여 자주 체하고 속이 더부룩하신 분, 기관지가 약해 감기에 자주 걸리고 비염을 달고 사시는 분, 신장이 약하여 소변에 거품이 생기시는 분, 이러한 증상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반지 착용법을 통해 건강을 회복할 수 있을 것이다. 만약 간 기능이 약해 항상 피로를 느끼는 분이라면 엄지손가락에 금반지를 착용하는 것이 좋다. 엄지는 다섯 손가락 중 가장 굵고 강한 기운을 가지고 있어 아주 가느다란 실반지로 기운을 중화해주는 것이 좋다. 만약 심장이 약해 자주 놀라거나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분이라면 검지에 금반지를 착용하면 좋고 실반지로 착용하는 것이 더 좋다. 검지는 심장과 연결되어 있으며 실반지를 착용함으로써 심장의 기운을 조화롭게 한다. 위장이 약하여 소화가 잘 되지 않는 분이라면 중지에 금반지를 착용하시는 것이 좋다. 이 역시 실반지를 착용하는 것이 더 좋다. 중지는 위장과 연결되어 있으며 금으로 된 실반지는 소화 기능을 원활하게 하는 데 도움을 줄 것이다. 폐나 기관지가 약해 호흡기 질환을 달고 사시는 분이라면 약지에 금반지를 착용하면 좋다. 약지는 다른 손가락보다 덜 사용되어 근육이 적고 기운이 약하기 때문에 조금 굵은 금반지로 기운을 보강하는 것이 좋다. 마지막으로 신장이 약하여 소변에 거품이 생기는 분이라면 새끼손가락에 조금 굵은 금반지를 착용하시는 것이 좋다. 새끼손가락은 신장과 연결되어 있으며 굵은 금반지는 신장 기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 이처럼 금반지를 착용하는 것은 풍수학적으로 건강을 도모하고 기운을 조화롭게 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각 손가락에 맞는 금반지를 착용함으로써 우리는 자연의 기운을 끌어들이고 몸과 마음의 균형을 이루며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 두 번째, 재물운의 상승을 위한 반지 착용법이다. 반지는 풍수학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지며 긍정적인 기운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항상 착용하는 게 좋다. 이는 남자와 여자 모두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이다. 재물운의 상승을 위해 착용하는 반지의 경우 반지의 굵기보다는 반지가 가진 의미와 자신에게 맞는 기운을 더 중요하게 본다. 풍수학에서 손가락은 개인의 기와 운명에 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신체 부위로 여겨진다. 손가락으로 성취운을 판단하는 기준으로 사용되기도 한다. 특히 약지는 풍수학에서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데 이는 약지가 모든 손가락의 근육과 연결되어 있어 다른 손가락의 움직임을 조화롭게 만드는 화합의 손가락으로 여겨지기 때문에 그러하다. 그래서 약지는 모든 기운이 모이는 곳이며 번영운과 재물운을 살려주는 곳이라 하는 것이다. 또한 반지를 착용하는 손은 주로 사용하지 않는 손에 착용하는 것이 좋은데 이는 기의 흐름을 방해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게 한다. 오른손잡이는 왼손에, 왼손잡이는 오른손에 반지를 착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러니 집안의 번영을 얻고 재물운을 높이고 싶다면 약지에 금반지를 착용해야 한다. 그리하면 약지에 모인 기운들이 끊임없이 흘러나와 재물운을 끝없이 상승하도록 도와줄 것이다. 세 번째, 귀걸이는 운을 만드는 아주 중요한 풍수도구이다. 나이가 들수록 귀걸이를 착용하는 것이 번거로울 수 있지만 귀걸이가 나의 재물운을 증진시키는데 큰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꼭 인지해야 한다. 전통적으로 귀가 큰 사람은 재물운이 좋다고 여겨져 왔는데 이는 귀가 부와 성취의 에너지를 끌어들이는 곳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귀걸이는 이러한 귀를 자극하여 에너지를 활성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풍수도구로 작용할 수 있다. 귀걸이는 가능한 한 작고 가느다란 것이 좋으며 약간 늘어진 것이라면 더욱 좋다. 이렇게 귀걸이는 에너지 전도성이 뛰어나 풍수적으로 유리하다. 그러나 귀걸이 착용으로 인해 염증이나 통증이 발생한다면 이는 귀걸이가 부정적인 기운을 끌고 오는 것이기 때문에 착용을 중단해야 한다. 귀걸이는 재물운을 증진시키는 도구이지만 재물운을 끌어오는 귀를 상하게 하는 경우에는 오히려 운을 해칠 수 있기 때문이다. 네 번째, 목걸이는 절대 함부로 하면 안 되고 신중하게 선택해야 한다. 목걸이가 목 부분을 압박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끊어지기 쉬운 재질은 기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다. 또한 체형에 맞는 목걸이 줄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 몸집이 작은 사람은 상대적으로 굵은 줄을, 몸집이 큰 사람은 가느다란 줄을 선택함으로써 음양의 조화를 이루고 개인의 기를 균형 있게 만드는 데 기여할 것이다. 그리하면 목걸이의 기운이 펜던트로 전부 모여 강한 바람을 일으키며 그 기운이 주변으로 퍼져나가 재물운을 강하게 끌어당기게 될 것이다.